Singularity, 항상 현재가 특이점이다. 모든 변화, 과거와 미래의 변화도 지금 이곳, 현 시공에서의 태도로, 현 시공에서의 관점과 태도로 결정된다. 이게 왜 제 문장이냐면 제가 여러 번 고쳤잖아요. 그러니까 제 문장이에요. 제가 문장을 막 고쳤잖아요. 퇴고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결론 내린 문장이라고 봐야죠. Singularity, 항상 현재가 특이점이다. 모든 변화, 과거와 미래의 변화도 지금 이곳, 현재 시공에서의 관점과 태도로 결정된다. 이게 이제 평행우주론의 핵심이죠. 지금의 선택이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바꾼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 마음의 습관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마음의 습관이 그 본인의 인생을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우리는 181페이지. 우리는 과학사의 전환점에 도달한 듯하다. 물리 이론의 목표와 조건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여러분, 제가 평행우주론을 제 그림으로 표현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인류의 지성사뿐만 아니라 미술사에서 가져오는 굉장한 힘을 갖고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이거를 고리들 TV에서부터 강조를 했는데, 제 그림은 어떤 알려지기만 하면 이건 줄을 서서 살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 그걸 저는 전부터 그걸 믿고 있었고, 이제 약 5개월 후면은 여러분들이 그걸 확인하게 될 겁니다. 5개월 후가 어떤 시점이냐면은 6월 15일부터 주식 폭락, 비트코인 폭락이 시작되고, 우리나라부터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 시장이 완전히 이제 박살이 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안전자산으로 몰릴 텐데 금으로 몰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금은 수익률이 너무 적거든요. 그래서 그림으로 몰리게 돼 있는데, 제 생각에 향후 몇 년간 우리나라 국내에서만 미술시장이 100배까지 커질 수 있어요. 100배까지. 100배가 50조인데, 그럼 전 세계 미술시장은 몇 조까지 가느냐? 제가 한 300조까지 간다고 예측을 했죠.
왜냐면 완전히 거대 자본 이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 미술시장이 엄청 커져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 미술시장은 60조에서 5배인 300조까지 가지만 한국 미술시장은 5천억에서 50조까지 가버리는 거죠. 100배. 그 정도 갈 정도로 폭발적으로 커지게 되죠. 근데 그 중에 한 10%에서 20%가 제 그림이 자리를 잡게 될 것 같은데, 제 느낌이에요. 그러면 저는 국내에서만 10조 정도의 투자 유치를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제 느낌에 의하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계산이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굉장한 포션을 뭐 10,000명의 화가가 있을 텐데 어떻게 너가 10% 20%를 가져가냐. 그게 평행우주론을 그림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에 강력한 이 힘을 아직 못 느끼셔서 그러는 거예요. 이거 너무너무 강력하거든요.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이건 이미 제가 평행우주론 그림을 그릴 때 2011년에 제가 이거 메모를 했네요. 여기 보니까 2011년 2월 16일 11시 오후 이렇게 적혀 있네요. 2011년 2월 16일 날 이거 메모했네요. 그러니까 확실히 필사의 사색을 제가 화실 불나고 나서부터 열심히 했구나. 열심히 했어요. 2월 초에 불이 났으니까. 그러니까 이 과학사의 변곡점, 전환점에 왔다라는 것은 이 지구의 문명 자체를 과학이 이끌어가기 때문에 여기 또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는데 2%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 지구 궤도의 이심률이라고 있어요. 지구가 태양을 돌 때 그 중심에서부터 지름 반지름을 조금 이렇게 타원형이잖아요. 이 벗어나는 그 이심률이 2%, 2% 그것도 우리가 2% 부족할 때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 2%가 항상 2%의 변수가 100%의 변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경향성이 떠오르더라고요. 이 이심률에 대해서 들었을 때. 그리고 이제 하운드 시대 옛날 하늘에 10개의 태양이 떴다라는 전설이 있는데, 그 전설이 이 어떤 인간이 10개의 차원을 동시에, 10개의 차원이 동시에 겹쳐지는 모습을 본 게 아닌가 하는 추측도 제가 여기다 적어놨네요. 10개의 해가 떠서 활로 그 태양을 쏴서 떨어뜨리는 그 전설이 동양에도 있고 서양에도 있어요. 그래서 활을 쏘는 헤라클라스라는 조각품이 있죠. 누구 거지? 아무튼 아주 유명한 조각품입니다. 그게 그 태양을 쏘는 걸 겁니다. 장면일 겁니다. 지금 제가 막 머릿속에서 혼돈이 일어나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자, 아무튼 이거 중요한 내용인 것 같은데 읽어보자. 자, 193페이지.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 우주를 관찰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규칙들은 우리의 존재 자체에 의해서 부과된다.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우리 주변 환경의 특징들을 제한한다. 이 원리를 약한 인본 원리라고 한다. 오. 이 인본 원리보다 더 나은 명칭은 선택 원리일 것이다. Selection Principle. 자, 왜냐하면 이 원리는 우리의 존재를 우리가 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 의해서 부과된 규칙들이 모든 가능한 환경들 중에서 오직 생명을 허용하는 특징들을 가진 환경들만을 선택한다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다. 이게 미세조정 우주예요. 자, 예컨대 우리가 존재하려면 탄소가 우주에 있어야 한다. 탄소가 별의 내부에서 만들어져서 초신성 폭발, supernova explosion이 일어날 때 허공으로 흩뿌려져야 하고, 제가 그 별에서 꽃까지 <laughs> 제 그림하고 다 연결되는데, 별에서 꽃까지 하고 초신성이라는 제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별에서 꽃까지가 뭐냐면은 초신성이 폭발을 해서 그 초신성의 그 stardust가 이렇게 뭉쳐지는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 생명이 있으려면은 최초의 우주 폭발과 초신성 폭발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제 그림은 최초의 그 빅뱅, 그러니까 그게 빅뱅인지 어찌 된 건 간에 우주가 형성이 되고 나서 우리 생명체에는 초신성 폭발이 더 중요해요. 우리한테 그게 더 결정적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마지막 문장은 우리가 존재하려면 탄소가 우주에 있어야 한다. 탄소가 별의 내부에서 만들어져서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때 허공으로 흩뿌려져야 하고 다음 세대의 태양계에서 행성의 재료가 되어야 한다. 초신성이 흩뿌려져서 행성의 재료가 되어야만이 우리가 존재한다. 이렇게 이제 아주 과학자적인 <laughs> 이 기술을 하고 있죠. 재밌어요, 이런 기술들이. 제 스타일의 기술이야. <laughs> 스타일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물리학자 로버트 디키는 이 과정에 약 100억 년이 소요되고 따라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우주가 최소 100억 년임을 뜻한다고 주장했다. 한편 요게 이 우주가 137억 8천 년이라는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1961년에 물리학자가 주장한 거예요. 1961년에 그 정확하게 이제 어떤 연대 측정을 하기 전에, 우주 연대를 측정하기 전에 이 우주가 최소 100억 년이어야지 우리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이 우주가 뭐 100억 년이 아니라 137.8억 년이 아니라 더 오래된 평행우주도 존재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 우주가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약한 인본 원리에서 이제 강한 인본적 원리, 강한 인본적 원리, 우리가 존재하니까 우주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게 이제 인본 원리잖아요. 그래서 강한 인본 원리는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우리 환경뿐만 아니라 가능한 자연 법칙들의 형태와 내용까지도 제한한다고 주장한다. 별들과 은하들은 초기 우주에 있었던 미세한 불균일성이 성장한 결과다. 미세한 불균일성이 이제 지금의 이 우주를 만들었는데요. 강한 인본 원리. 평행우주론은 강한 인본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강한 인본 원리. 이 강한 인본 원리가 제 그림에 표현된 게 뭐죠? 그게 바로 눈동자예요. 홍채. 그러니까 강한 인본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평행우주를 표현한 것. 그것이 이제 제 그림이죠. 마야족 경전, 포폴부의 신화, 마야족 신화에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읽어볼게요. 신의 지각하는 능력을 가진 인간들이 존재할 때까지 우리는 우리가 창조하고 구성한 모든 것들이 대가도 영광도 명예도 얻지 못할 것이다. 와, 관찰자가 나타날 때까지 이게 신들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마야족 경전에 나오는 신들끼리 나눈 대화예요. 지각하는 능력을 가진 인간들이 존재할 때까지 우리는 우리가 창조하고 구성한 모든 것들이 대가도 영광도 명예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우주에서 관찰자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러니까 제 눈에서 홍채가 빠져버리면, 그게 이제 눈을 의미하는 그 관찰자를 의미하는 제 눈에서 그 홍채라는 배경이 없으면 평행우주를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예 그 컨셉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뭐 별 그리고 하늘 그리는 거하고 홍채에다가 별 그리고 태양을 그리는 것은 굉장히 다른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집트의 문서에 신은 인간을 위해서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 도교, 열자에 나오는 이야기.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하늘은 5가지 곡식을 자라게 하고 지느러미가 달린 무리와 깃털이 달린 무리를 낳는다. 이거 열자가 한 얘기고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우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의도적인 설계에 따라서 작동하는 지적인 자연세계, 지적인 자연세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크리스토프 쇤보른 추기경, 그러니까 카톨릭의 추기경도 이런 얘기를 얼마 전에 했네요. 21세기가 시작되고 현대과학이 발견한 목적 설계를 입증하는 압도적 증거를 회피하기 위해서 발명된 다중우주 가설과 신다윈주의 등의 주장에 직면하여 카톨릭 교회는 자연에 실제로 설계가 내재한다고 선언함으로써 다시 한번 인간 본성을 방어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절대자 한 명의 우주만을 인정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평행우주 해버리면은, 다중우주 해버리면은 모든 인간이 그 자기만의 우주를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성경하고 약간 위배되는 측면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추기경이 이런 발언을 했네요. <laughs> 13, 1분 남았는데, 이게 메모가 되게 많아가지고, 제 표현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제가 또 여기다가 했는데, 다중우주는 신의 자비로움을 가장 극렬하게 보여주는 거대한 자비이다. 이게 제가 쓴 말이에요. 근데 그 위에는 무경계 조건. 다음 영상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는데, 아인슈타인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신이 우주를 창조할 때 선택의 자유가 있었을까? 이게 아인슈타인의 질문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썼죠. 메모를 했어요. 다중우주는 신의 자비로움을 가장 극렬하게 보여주는 거대한 자비가 바로 다중우주고 평행우주라는 것이죠. 여기 이제 메모가 있죠.